고린도전서 11장입니다. 고린도전서 8장은 성도는 음식이 아닌 예수를 통해 창조주 앞에 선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 예수라는 것에 대해서 보편적 인식, 우리가 모두 다 생각하고 있는 그거 예수를 이렇게 말하고자 함이 있었지만 사실은 여기에다가 말씀을 통해 창조주 앞에 선다 이렇게 해도 문제는 없어요. 증인 9장은 증인은 자기 자랑 없이 명확한 면류관을 위해 절제해야 한다 이렇게 했고요. 10장은 성경의 잔의 생명과 성경의 그 잔의 생명과 떡의 몸을 지혜롭게 판단해야 한다 이렇게 정리를 했네요. 이제 11장요. 11장 1절에서 3절까지 보겠습니다. 개역성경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아라. 지금 여기서 말씀을 본받아라란 말로 이해를 해도 돼요. 여러분 여기 이 말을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 같이 그럴 때 이 내가가 바울일 수 있잖아요. 지금 여기 고린도전서는 바울이 기록한 거라고 우리가 이해하니까. 근데 여기가 내를 말씀으로 한번 생각해보죠. 성경 말씀. 성경 말씀이 그리스도 곧 예수를 기록한 책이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는 나를 본받아라 할 때요. 나는 성경 말씀을 본받는 거죠. 무슨 말인지 공감하시죠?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요 말에 대해서, 요 말씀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이따가 3절에 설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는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 말씀이 나중에 그 15장인가요? 거기 가서는 그 남자는 교회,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런 말도 나와요. 그러니까 그 말과 이 말을 좀 잘 이렇게 이해를 하면 뭐 문제없이 왜 교회에서 여자가 잠잠해야 하는가 그것을 이해할 수 있어요. 1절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들이 되어라. 또한 내가 그리스도의 본을 받은 것과 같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과 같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모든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말씀을 본받으라는 그것과도 같습니다. 성경을 본받으라는 거예요. 성경을. 그리스도인은 성경을 거울 삼아 자신의 모습을 살피고 성경 말씀의 의미를 따라 자신의 모습을 말씀 앞에 세워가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 말씀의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은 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 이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예수 제자에서 한 발 더 성장하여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결국 그 모습은 예수를 닮은 모습인데 제자도 예수를 닮은 모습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말씀을 닮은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닮은 거예요. 2절, 나는 너희를 칭찬하고 있다. 왜냐하면 나의 모든 것을 너희가 생각나게 하기 때문이다. 또한 나는 너에게 맡겼기 때문이다. 너희가 붙들고 있는 그 교훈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이 나는이라는 것은 나는, 나의, 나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요, 그 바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바울이 기록한 것이니까 1인칭이면 바울이죠. 근데 우리는 여기서요, 이것을 하나님 말씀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여기서 나는 성경 말씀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앞에 1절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도 그 뉘앙스를 좀 설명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 곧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자에게 관심이 있어 하나님의 그 소망에 참여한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께서 관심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소망에 참여한다고 했어요. 고린도전서 9장 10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있음을 드러내는 자는, 있음이라고 하면은 뭐 조금 있는 것 같이 생각되지만은 뭐 사실, 실제 이걸 말하는 거예요. 실제를 드러내는 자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행함으로 하나님의 소망에 참여하게 됩니다. 하나님 역사를 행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성경에 기록된 것은 세상에 드러난, 성경에 기록된 것은 세상에 드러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기록되었습니다. 근데 성경에 드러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스라엘 역사와 바울의 삶이죠. 신약인 경우는 바울의 삶인 경우죠. 하나님이 드러낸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이 드러낸 구원의 역사는 인간을 사용하여 인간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뜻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성경 말아요. 성경이 어떻게 기록되었느냐, 그리고 성경이 무엇이냐, 이런 걸 다 생각하게 하는 거죠. 성경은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그 말씀이 뭐예요? 인간을 사용해서 기록했다는 거죠. 인간의 그 삶, 이스라엘 역사와 바울의 삶을 통해 드러난 그 역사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취하셔서 나와 여러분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말씀으로 기록했단 말. 그게 뭐예요? 구약과 신약이잖아요. 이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의 작정하심, 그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인간을 통해 그 역사를 드러내고 그 역사의 내용을 인간의 언어로 기록하게 하셔서 기록된 성경에 하나님의 뜻을 인간에게 전달하는 내용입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인간에게 전달하는 내용이에요. 이러므로 성경은 성경은 인간의 구원을 생각한 하나님의 뜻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러므로 이 성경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인간에게 맡겨졌죠. 성경이 나와 여러분에게 맡겨졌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르는 자, 곧 복음을 전하는 자가 하나님 말씀의 뜻을 붙들고 그 뜻을 교훈 삼아 그 자신의 삶으로 복음을 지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증거한다. 현재 모든 그리스도인이 증거하는 성경 말씀은 이와 같은 하나님 역사의 결과입니다. 결과. 3절. 나는 또한 원하고 있다. 너희를 아는 것을. 왜냐하면 각 사람의 그 머리는 그리스도로 있다. 그 여자의 그 머리는 그 남자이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그것은 그 하나님이다. 성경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기록된 것이라고 늘 말씀드렸습니다. 이러므로 성경은 사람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사람에게 전달하기 위해 기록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면, 그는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소망에 참여하게 된다고 했어요. 여기 9장 10절이요. 고전 9장 10절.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작정하신 하나님의 그 역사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모든 그리스도인의 머리가 되는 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 이렇게 머리가 된다고 표현한 것은 나와 여러분의 육체를 하나님 말씀이 사용하게 되는 것, 그것을 생각하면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의 뜻이 그 마음의 씨앗으로 심겨져 그 마음의 주님으로 자리하고 또한 성장하여 주님의 그 말씀의 그 뜻이 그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행동의 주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 행동의 주가 되는 것이 뭐예요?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행동의 주가 되는 그 말씀이 머리가 되는 거죠. 성경에 사용하는 비유에 비유를 더하여 성경을 오해하는 일은 없었으면 더함으로 그래야겠네. 성경을 오해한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자의 머리가 남자인 것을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 성경이 증거하는 뜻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말씀의 실체이며라기보다는 실체가 되어야 하며 하나님 말씀의 실체가 실체가 되어야 하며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뜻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주권자가 되어 살아야 함을 드러냅니다. 곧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함을 드러냅니다. 여자의 머리라고 비유를 사용함은 시대적 비유로 사용한 시대적 비유, 사용함은 시대적 비유로 사용한 것으로 볼 수 있어요. 당시대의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대의 기록될 당시대적 비유로 사용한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런 것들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어요. 현재는 약간 오해할 수 있게 됐죠. 그죠? 이러므로 이 비유를 오해하면 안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1절에서 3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면 하나님의 뜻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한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그리스도인의 삶. 그래야 그런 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뭐라 그래? 주로 부르잖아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